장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신약 백칠십사 쪽쯤 되겠습니다. 백칠십사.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오 절 두 절입니다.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오늘 함께 하시는 성령님, 우리 성령님에 대한 말씀을 오후 시간에 계속 나누고 있는데, 음, 우리가 이 성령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에 대한 그 성령님의 임재, 성령님이 내 안에 거하심에 분명한 믿음을 가질 때 우리에게는 참 많은 유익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앙생활 그 자체가 성령님이 아니면 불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계속 반복되는 말씀들을 나누고 듣고 있지만, 우리가 더 분명하고 더 확신 있게 나와 함께 하신 그 성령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죽어도 혼자 할 수 없는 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결혼입니다. 결혼은 절대로 혼자 할 수 없습니다. 또 하나는 성도의 신앙생활입니다. 결혼은 이해를 하시겠죠? 그럼 신앙생활은 왜 그럴까? 그럼 신앙생활은 왜 혼자 할 수 없을까? 혼자 할 수 없으면 누구와 함께 해야 한다는 말인가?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신앙생활은 어떤 옆에 있는 어떤 사람과 함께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자, 그래서 신앙생활은 예수님과 함께 하는데 예수님이 빠지면 신앙생활이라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예수님이 삶에 들어오셔야 그제서야 신앙생활이 시작됩니다. 예수님 없이는 얼마든지 교회도 다니고 종교생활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들어오셔야 신앙이 시작되고 믿음 생활이 시작되죠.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곁에 예수님이 보이진 않지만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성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고 계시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삶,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계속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이 온전히 이해를 하실 겁니다. 예수를 영접한다는 것은 곧 성령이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을 영접한다는 것이고, 예수님과 함께 산다는 것은 곧 성령과 함께 산다는 것. 이제는 뭐 더 이상 설명 안 해도 되겠죠? 다 이해하시죠? 그래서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예수님과 성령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 삶이 신앙생활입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이 신앙생활에 아주 아주 중요한, 굉장히 주목해 봐야 할 이 신비로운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이건 이제 신학적으로도 신비라고 말하거든요. 신비. 신비로운 게 뭐 이상하다 뭐 이런 말로 쓰는데 신학적으로도 신비라는 용어를 써요. 많이 쓰지는 않는데 어떤 걸 가지고 신비라고 하느냐 하면 우리 사 절을 한번 볼까요? 사 절. 짠. 자, 색깔로 딱 칠해진 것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네, 이 말씀이 신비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거하라. 예수님 안에 거하라는 얘기죠. 자, 이건 이해가 됩니다. 아, 그렇지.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야지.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합니까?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하, 예수님은, 성령님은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내가 네 안에 살겠다고. 네 안에. 이게 신비입니다. 신비. 하나님이, 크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작고 작은 내 안에 들어올 수가 있죠? 이걸 이제 세상적으로 아무리 이해하고 생각해봐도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비라고 말합니다. 신비적인 연합, 신비적인 결합인데요. 굉장히 중요한 것이 이제 안에라는 거, 안에, 안에, in, in Christ, 예수 안에, 안에 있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신다는 거. 우리가 이해되지 않지만 우리가 이, 어, 이 불가능한 일이 하나님 안에서는, 영적인 세계 안에서는 그럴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이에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겠다. 뭐 함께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십칠 절에 보시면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이 신비입니다. 신비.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겠다, 함께 계시겠다라고 말합니다. 이 성령이 보혜사, 예수님이 보내어 주신 그 보혜사가 성령인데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겠다, 너희 속에 계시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오셨다는 말은 예수님이 오셨다는 말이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말이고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는 말은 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보혜사는 성령이시고 성령이 너희와 우리와 함께 계시고 특히 우리 속에 계시고 우리 안에 계시면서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는 것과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 것과 동일한 의미. 그래서 이것이 기독교의 비밀이에요. 아주 놀라운 신비예요. 여러분, 이 신비적 연합을 저와 여러분은 지금 경험하고 계십니다. <laughs> 이 이해되지 않는 이 엄청난 신비를 여러분은 경험하고 계시는 거죠. 자, 이렇게 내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성령이 내 안에, 내가 성령 안에 살아가는 이 신비적 연합은요, 나의 어떤 행위나 나의 어떤 의로 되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여서 그 은혜로 우리는 성령을 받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고 보니 그 신비적 연합이 가능해진 거죠. 그래서 이 성령님은 내 안에서 영원히 거하시거든요. 영원히 거하신다는 말은 우리도 또한 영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그분이 영원하시면 우리도 영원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성령을 받은 사람은 영원한 삶을 살잖아요. 두 글자? 영생. 와, 역시 <laughs> 영생이죠. 왜냐하면 그 성령이 내 안에 계시고 그 성령이 영원히 영원히 그 안에서 거하시니까, 영원한 삶을 지속하시니까 우리도 그분 안에 있을 때 우리에게도 영원한 삶을 살아낼 수 있어요. 영생이 주어졌죠. 그래서 성도의 영원한 삶의 시작은 아까 사 절에 나오는 것처럼 내가 너희 안에, 너가 내 안에 거할 때부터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를 믿으십니까? 예수님을 영접하셨습니까? 성령이 여러분 안에 계심을 믿으십니까? 그럼 여러분은 영원한 삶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의 육체적인 죽음은 끝이 아니에요. 영원한 삶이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그 영생을 향하여 그냥 한 걸음 더 나아갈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이 신자가 되느냐? 바로 그 예수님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성령이 내 안에, 내가 성령 안에 있을 때 이제 성도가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영생의 영원한 삶의 시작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것이 신앙생활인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에서는 성령을 빼놓고는 말이 안 됩니다.
예수님을 빼고는 신앙생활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성도가 되고 신앙생활을 시작했다면 언제나 나와 함께 누가 계십니까? 네, 성령님이 계시는 것이죠. 성령님이 계시고 예수님이 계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뭐라고 말해요? 예수님 안에 있지 않으면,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예수님과의 이 신비적 연합을 이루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어떤 열매도 맺을 수 없습니다. 성도로서의 기대할 수 있는 열매는 아무것도 없다. 성령과 하나님께 붙어 있지 않으면, 그리스도와 붙어 있지 않는데 어떻게, 어떻게 자라고 어떻게 꽃을 피우고 어떻게 열매를 맺겠습니까? 불가능하다는 이야기죠. 그렇기 때문에 신자가 된다는 건 본질적으로 혼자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혼자서 할 수 없기 때문에 혼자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 안에 계신 예수님 때문에 나의 정체성, 나의 삶의 모습들이 완전히 변화가 되죠. 그래서 이제는 어, 나는 내가 아니다. 나는 내가 아니다. 이해가 잘 안 되죠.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이게 내가 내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제 내가 내가 아닌 거죠. 왜냐하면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기 때문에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주신 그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살고 그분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삶이고 신자의 삶이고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는 내가 사는 게 아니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삶을 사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죠. 여러분, 그런 삶을 살고 계십니까? 자신이 없어도 아멘 하셔야 되는데, 그죠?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게 잘 안 된다. 왜 안 될까? 우리보다 먼저 고민했던 믿음의 선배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우리 위대한 이제 선교자, 학자가 우리에게 말씀하죠. 로마서 일 장부터 칠 장까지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인간은 누구나 죄인이다는 결론. 인간은 누구나 죄인이다. 그래서 스스로의 힘으로는 하나님께 도달할 수가 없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가 없다. 하나님을 믿든 안 믿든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다. 스스로 구원을 얻으려고 해보지만 어떤 방법으로도 구원을 얻을 수 없다. 사도 바울도요, 고백합니다. 나도 구원을 얻기 위하여서 온갖 율법에 순종하고 율법을 지키려고 얼마나 애를 썼는지 모른다는 거죠. 죽을 힘을 다하여서 율법을 지키려고 애를 써봤지만 안 되더라. 안 되더라는 거죠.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러면서 로마서 칠 장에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마음은 착하게 살고 싶고 선하게 살고 싶고 말씀대로 살고 싶어요. 그런데 뭐죠? 나에게는 뭐가 악도 같이 있더라는 겁니다. 이십이 절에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고, 내 마음과 내 속과 내 생각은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합니다. 그런데 이십삼 절에 보니까요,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았다. 마음은 너무 하나님을 따르고 싶은데 또 한편으로 보니까 내 마음 안에 이 죄의 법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의 법이요, 나를 사로잡는 것을 봤다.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을 따르는 마음은 있지만 나타나는 행위가 오히려 죄가 더 많더라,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이십사 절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마음이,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끊임없이 내 안에 두 법이 있는 거죠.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 그런데 실제로 내 육체는 죄의 법을 따르고 있더라. 그래서 나 마음은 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이 있지만 내 살아가는 삶의 모습과 흔적에는 육신을 따르는 죄의 모습들이 훨씬 더 많더라. 여러분, 이게 좀 솔직한 우리의 고백 아닙니까? 우리 안에 이런 만약에 싸움도 없으면 심각하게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내 안에, 내 안에 성령이 계시는지 예수님이 계시는지를 심각하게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이 싸움이 없다면, 그냥 무던하게 가면 그게 하나님이 나에게 평화를 주셨어, 이게 아닙니다. 성령이 계시면 당연히 그 안에 다툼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분명 나는 선을 행하고 싶은데 내 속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은 마음이 꿀뚝 같은데 실제로 내 육신의 행동을 보면 악을 선택하고 죄의 모습들이 드러나더라. 그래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야, 나는 안 되는갑다. 이렇게 내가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예배하는데도 왜 나는 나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선한 게 드러나는 게 아니라 왜 악한 모습이 드러나고 또 여전히 죄를 짓고 또 죄에 빠져 있고 어느샌가 또 세상에 가 있는가. 야, 너는 안 되는갑다. 나는 구제불능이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이 든다는 거죠.
오래 예수를 믿고 살아가지만 번번이 악에 너무 무너지고 또 죄를 짓고 또 죄를 짓고, 매주마다 우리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기도가 뭐가 있습니까? 주님, 지난주에 또 죄를 지었습니다. <laughs> 용서해 주십시오. 뭐 그거 아닙니까? 그래서 또를 빼셔야 되는데 반복하는 또. 이게, 이게 솔직한 고백이에요. 그죠? 누군들 뭐 믿음대로 안 살고 싶습니까? 그죠? 누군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살고 싶지 않나요? 누군들 어, 내, 내 삶을 통하여서 뭐 이웃들에게도 유익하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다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본질적으로 내 안엔 뭐가 더 강하냐? 이 죄의 습성이 더 강하더라는 겁니다. 자, 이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돼? 이 연약한 내가 그러면 계속 살면, 오래 살면 더 오래 살수록 뭐가 더 많이 남는다는 뜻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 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그만 살아야 됩니까? 신기하다. 참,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울이 고백한 게 참 마음에 와닿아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 내가 이, 이걸 어떻게 극복해내야 되느냐. 아, 내가 살면 살수록 더 많은 죄를 짓는다면 여러분 오래 사는 게 의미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고민 고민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아, 우리는 너무 곤고한 인생이에요. 내 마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지만 실제 모습은 너무 죄, 죄의 모습 막 드러나는 거예요. 도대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렇게 고민하고 막 낙담이 되는데 성경은 우리에게 강력하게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다. 정죄함이 없다는 말은 너가 더 이상 처벌받아야 될 근거가 하나도 없다. 더 이상 죄값을 치러야 될 게 하나도 없다. 너를 고발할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겁니다. 왜요? 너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너가 성령 안에 있기 때문에 결코 너를 정죄할 수 없다는 겁니다. 왜? 예수 안에 있는 성령의 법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를 그 죄로부터 완전한 자유를 주셨기 때문에. 아, 이것이 복음입니다. 복음. 나는 내 스스로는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는 그 죄의 구렁텅이 안에 있지만 내 안에 계시는 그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나와 함께 영원히 사시면서 끊임없이 너는, 너는 죄로부터 해방되어서 더 이상 죄에 매여 있을 그런 존재가 아니야. 너는 이미 다 구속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성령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나는 이걸 어떻게 살아란 말인가? 나 더 이상 살 이유가 없어 이렇게 하는데 내 안에 계신 성령이 아니다. 더 이상 너를 정죄할 자가 아무도 없다. 너는 이미 자유를 얻었다. 해방되었다. 죄와 사망은 너와는 상관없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어, 그런가요? 나는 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왜 없어? 너 안에 성령이 계시잖아. 그렇죠. 성령이 계시잖아. 내가 뭔가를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사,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누구를 보내주신 거예요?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신 겁니다. 그 성령이 우리 안에 영원토록 영원토록 머무시면서 우리에게 계속 너는, 너는 죄와 사망에 묶여있을 존재가 아니라 이미 너는 자유를 얻었고 너는 해방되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바울은 율법에 따라서 자기를 계속 정죄할 수밖에 없어요. 내 행위를 보면 너무 연약하고 너무 추한 모습도 있고 마음에 안 드는 모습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주눅 들고 자꾸 소, 자꾸 이게 마음이 쪼그라들고 낙담이 들지만 성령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면 와, 그렇구나. 나 같은 이런 죄의 덩어리도 성령이 오셔서 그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키고 자유케 해주셨구나. 여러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이 놀라운 복음은 누가 누릴 수 있느냐? 일 절에 뭐라고 말했다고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놀라운 선포인지 몰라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예수 안에 계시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그 죄와 사망의 법에서 완전한 해방과 자유가 주어진 줄 믿습니다. 우리 로마서 팔 장 십 절에 말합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지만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다는 말은 성령이 내 안에 계시면 너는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잖아요. 몸이 살아서 영생하는 자는 없습니다. 잘 보셔야 돼요. 영생한다고 해가지고 마치 그 이만희처럼 나는 몸도 안 죽어, 이게 아니에요. 성경은 너가 구원받고 영생하는 거하고 몸이 영생하는 거 다른 이야기. 오늘 말하잖아요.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는다잖아요. 그렇지만 영은요, 살아나. 여기에 우리의 영생 의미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런 은혜는 누구에게? 그리스도 너희 안에 계시면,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 계시면, 성령이 우리 안에 있는 자는 몸은 비록 죽을지 모르지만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십사 절에도 말씀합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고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삽니다. 그래서 무릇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뭐라고 말하죠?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자, 자녀가 되는 권세는 어떤 사람이 누립니까? 그 이름을 믿는 사람. 믿을 때 그리스도가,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시고요. 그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심으로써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이 하나님의 자녀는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의 영인 성령께서 인도해 가십니다. 성령은 나를 어디로 이끌어 가실까요? 지옥으로 이끌어 가실까요? 아니면 천국으로 이끌어 가실까요? 당연하죠. 성령은 우리 안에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니까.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자녀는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이고, 영접했다는 말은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셨다는 이야기고, 내 안에 들어와 계시는 그 성령은 나를 인도해 가십니다. 그러니까 그 성령 인도를 받는 사람이 당연히 하나님의 아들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아들, 아들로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려면 누구와 동행해야 됩니까? 성령님과 동행해야죠. 누구와 함께 살아야죠? 성령님과 함께 살아야 합니다. 함께 살아, 함께 하시는 성령님은 우리가 죄의 행실을 죽이고 영생, 생명을 얻도록 합니다. 바울이 고백했다고 그러죠. 좀 전에도 말씀했지만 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은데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은 계속 죄만 나타나요. 그러면 그 죄를 계속 지으면 되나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성령이 내 안에서 뭘 할까요? 죄를 깨닫게 하셔요. 그래서 돌이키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않도록 끊임없이 끊임없이 나를 깨닫게 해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또 이끌어 주셔가지고 처음 보다가는 갈수록 더 거룩하게 경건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 일을 위하여 성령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지금 모습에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내 안에 계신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아마 갈수록 더 여러분들은 더 경건해지실 겁니다. 더 거룩해지실 겁니다. 올해보다 내년이 더 얼굴이 환해지실 겁니다. 성령께서 여름에 주름도 한두 개 더 펴게, 펴게 해주시고.
<laughs> 마음이 답답해도 성령께서 갈수록 더 마음을 시원케 해주실 겁니다. 우리의 인품도 더 넉넉해지고 너그럽게 만들어 줄 겁니다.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는데 성령이 그렇게 우리의 전 인격을 바꾸어 나가지 않겠습니까? 기대하십시오. 점점 나아질 여러분을 기대하시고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넉넉해질 여러분의 모습을 기대하십시오. 그래서 나중에 먼 훗날에 딱 지나봤을 때, 아, 옛, 옛날에 그때는 참 내가 모르고 지냈었구나. 그리고 지금, 지금 세월을 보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바꾸셨고 성숙시켜 주셨고 새롭게 해주셨고 생명으로 인도해 주셨는지를 알게 되고 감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결국 성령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살아가게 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하나님 내가 자녀로 살게 살 수 있도록 막 여러 가지 애를 써보지만 우리가 힘쓰고 애쓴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니까. 그런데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러니까 너, 너무 낙심하지 말고 지금 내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는데도 내 신앙이 안 자라는 것 같다. 너무 낙심하지 말고 성령이 계시니까 그분을 믿고 그분이 나를 반드시 다듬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도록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신다면 그러면 갈수록 더 주님의 자녀로서의 온전한 모습들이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내주하시는 성령님, 내 안에 내주하신 성령님과 함께 살아갈 때 죄와는 계속 멀어지고 우리 주님과는 더 가까워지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한번 찬양하고.